안녕하세요. epoepo 육입니다. 오늘은요, 우리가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을 먹거나 아니면 뭐 학교나 직장 때문에 너무 바빠서 아침을 못 먹거나 아니면 또 간단하게 주스를 먹는 경우가 있잖아요. 우리가 아침에 간단하게 먹는 음식이 아침에 먹어서 정말 좋은 음식인지 아니면 안 좋은 음식을 먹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니까요. 알고 먹으면 건강, 또 모르고 그냥 먹으면 몸에 안 좋으니 오늘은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니까요. 건강을 위하시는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건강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면역력 때문에 아침을 꼭 먹어야 할 것 같은데요. 조금이라도 더 자려고 아침을 굶는 경우가 정말 많잖아요. 아침을 든든히 먹으면 저녁에 폭식하지 않아 비만을 막아주고요. 또 집중력도 좋아지고 하니까 가볍게라도 뭔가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고요? 나는 소중하니까. 그럼 왜 꼭 아침을, 어른들은 꼭 아침을 먹으라고 하잖아요. 왜 아침을 먹어야 될까요? 그 이유를 좀 알아볼까요? 아침을 먹으면요, 포도당이 보충되어서 어, 뇌에 활력을 주기 때문에 집중력과 두뇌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학생들은 꼭 아침 식사를 하셔야 되겠죠. 아침을 먹지 않으면 공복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젖산 등 피로물질이 생겨서요, 피로가 더 빨리 올 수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아침도 필요하신 분은 꼭 아침을 챙겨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아침에 먹으면 어떤 음식이 좋은가 좀 알아볼까요? 삶은 달걀이 있는데요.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삶은 계란은 하루에 두 개씩 꼭 드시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 대표적인 단백질 음식이에요, 계란이. 그래서 체내의 단백질 흡수율 일 위 식품이고요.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갖고 있어서 포만감을 높여주고 또 무엇보다 하루 두 개의 계란을 드시면요, 하루에 권장되는 단백질 양의 이십 퍼센트를 충족시킬 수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공복 계란을 드셔서 건강과 함께 다이어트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실제로요, 아침 식사로 계란을 드신 분이 안 드신 분보다 체중 육십오 퍼센트, 또 복부 지방은 삼십사 퍼센트나 감소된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. 제가 전에 그 계란에 대해서 촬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 계란을 하루에 두세 개 정도 먹기 전과 먹은 후에 그 비교 실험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정말 건강이 좋아진 수치가 나왔었어요. 그러니까 꼭 계란은 하루에 두 개씩 삶아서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견과류가 있는데요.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과, 그러니까 불포화 지방산이 동맥경화나 심장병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해요. 그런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 식이섬유가 풍부해서요, 식전에 간식으로 드시면 과식을 막을 수 있다고 해요. 저도 땅콩이나 호두 같은 거 항상 책상 옆에 놓고 아침이나 뭐 오후에 좀 배고플 때, 출출할 때 좀 간식을 좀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. 약간의 배고픔을 달래줄 수 있으니까 간식으로도 몸에도 좋으니까 항상 비치하셔서 좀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통곡물이 있는데요. 통곡물은 뭐 쪼개거나 그 갈지 않은 통째 그대로의 곡물이잖아요. 그런 곡물, 뭐 귀리나 현미 등은요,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체내에서도 소화가 느려서 포만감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사과가 있는데요.
사과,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이라는 얘기도 많이 하고 뭐 저녁에 먹으면 독이라는 얘기를 우리 어른들한테 많이 들었잖아요. 왜 아침에 먹는 사과가 금일까요? 그 사과 속에는요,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서요, 변비, 여자분들 변비 많이 계시잖아요. 변비가 계신 분이 드시면 어, 변비 예방이 되고요. 또 반대로 사과는 밤에 드시면 장운동이 활발해서 숙면을 방해하고 또 밤새 소화가 잘 안 돼서요, 가스를 만들어서 아침에 속이 더부룩할 수 있다고 해서 밤에 먹으면 독이라는 말이 나온 것 같아요. 토마토가 있는데요. 토마토도 빠질 수가 없잖아요. 토마토에 들어있는 그 항산화 물질은요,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데요. 혈압을 낮추고 또 몸을 차게 하니까 저혈압이 있으신 분은요, 생으로 드시지 마시고 익혀서 식후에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커피숍 가실 때 뭐 커피보다는 토마토 주스나 그런 과일 주스를 드시는 게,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게 또 건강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작은 습관이라도 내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. 당근이 있는데요. 비타민이나 카로틴 섬유소가 풍부한 당근은요. 당근은요, 생즙을 만들어서 아침에 드시면요, 에너지, 그러니까 활력 충전에 좋고요. 또 저녁에는 볶아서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. 당근의 베타카로틴은요, 껍질이 마르니까 껍질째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이 감자인데요. 감자의 녹말 있잖아요. 그 녹말은 위를 보호하는 데 좋은데요. 감자에는 몸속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는 비타민 B와 C가 풍부하고요. 탄수화물도 풍부해서 아침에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. 다음에는 베리베리, 블루베리. 베리 종류는 굉장히 많잖아요. 보니까 뭐 블랙베리, 블루베리, 로즈베리, 아사이베리, 스트로베리. 어, 베리 종류 정말 많은데 베리 종류는 아침에 드시면 다 좋다고 해요. 특히 블루베리는요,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과일이고요. 또 기억력을 높여주고 혈압과 신진대사를 적절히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. 뭐 최근 연구에 따르면요, 블루베리는 아침 공복 상태에서 먹었을 때 이런 효과가 더 좋다고 밝혀졌다고 해요. 그러니까 베리 종류를 아침에 갈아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양배추가 있는데요. 양배추는 위가 안 좋으신 분이 드시면 다 좋다는 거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. 위장 점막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. 그러니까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섬유질도 많아서요, 공복감을 해소해준다고 하니까 양배추는 갈아서 드시거나 아니면 저녁에 삶아서 된장에 같이 찍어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알아볼까요? 시리얼이 있는데요. 아침에 시리얼 드시는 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. 간편하니까. 시리얼은 대부분 설탕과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요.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다 떨어질 수 있으니까 시리얼을 선택하실 때는요, 식이섬유하고요, 단백질 함량이 높은 그런 시리얼 선택하시는 게 좋은데요. 시리얼은 아침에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 지속돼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너무 좋으니까 단 식이섬유와 단백질 함량이 높은 것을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이 바나나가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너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너무 많이 드시고 계시잖아요. 바나나에는요, 마그네슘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빈속에 드실 경우에 수치가 높아져서 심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은 주의해서 드셔야 될 것 같고요. 심혈관 질환이 없으신 분은요, 한 개 정도는 뭐 드셔도 괜찮다고 합니다. 바나나는 대신 이게 우리 눈이 떨리는 경우가 있잖아요. 뭐 피곤해서 눈이 떨리는 경우가 있는데 마그네슘이 많아서 눈이 떨리시는 분은 바나나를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. 다음에 귤이 있는데요.
귤은 뭐 철일 때, 한겨울 철일 때는 주스로 많이 갈아 먹기도 하잖아요. 귤에는요, 유기산이나 구연산, 주석산 등 뭐 다양한 산 성분이 있기 때문에 빈속에 귤을 드시면 속쓰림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아침에는 뭐 자몽이나 레몬, 파인애플 등 산도가 높은 과일은 위가 안 좋으신 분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대신 양배추를 드시거나 블루베리나 뭐 그 베리 종류를 항산화 성분이 많고 피로회복이나 변비에서 좋다고 하니까요. 아침에는 뭐 블루베리나 뭐 그런 쪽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산도가 높은 과일은 위가 안 좋으신 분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우유가 있는데요. 뭐 저도 그렇지만 보통 아침에 우유 한 잔 간편하게 드시는 분이 정말 많이 계시잖아요. 근데 빈속에 우유를 마시면 칼슘과 카세인, 그리고 카세인이라는 것이요, 일반 단백질보다 크기가 큰 고분자 형태의 단백질로서요, 이 큰 입자를 소화하려면 또 평소보다 많은 위액을 분비해야 되는데요. 이렇게 많은 위액을 분비하다 보면 위 점막에 상처가 날 수 있는 이 카세인이라는 단백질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서 위벽을 자극할 수 있으니까요. 우유를 드시려면요, 통곡물이나 오트밀로 만들어진 빵이나 견과류를 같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럴 때 우유는요, 찬 것보다는 미지근하게 데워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이 오이가 있는데요. 오이를 비롯한 그 초록 채소들에는요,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빈속에 먹으면 뭐 복통 등을 겪을 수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오이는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이니까 오후에 드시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는 고구마인데요. 어, 저도 뭐 다이어트에 변비에 좋고 고구마 많이 드시고 저도 겨울에 편의점에서 간편하게 많이 사 먹는 편인데요. 고구마에 그 들어있는 아교질이나 탄닌 등의 성분은요, 다른 미네랄과 결합해서 위벽을 자극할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으니까 아침에 드시지 않는 것이 좋고요. 또 당뇨병 환자의 경우에는요, 삶거나 구운 고구마를요, 공복에 드실 경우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고구마는 아침 저녁에 다 좋은 줄 알았는데 아침에 먹으면 안 좋다는 걸 저 처음 알았거든요. 정말 깜짝 놀랐어요. 그러니까 고구마는 아침에 드시지 마시고 오후에 드시면 다이어트하고 변비에 좋으니까 오후에 꼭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요, 아침에 먹은 좋은 음식과 아침에 먹으면 안 좋은 음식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. 좀 의외의 뭐 고구마나 바나나 이런 것도 좀 의외였잖아요. 저희가 알고 있던 상식과는 좀 다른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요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날씨 너무너무 좋잖아요. 꽃도 많이 피고 오늘 하루도요, 좀 산책도 하시고요. 해피 프리티 하루 되시고요. 저는 불타는 금요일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